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시잖아요. 저도 영화 보는 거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냥 영화를 보면 뭔가 입체적이지 않습니다. 근데 3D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냐고요? VR 기기 아닙니다. 짠! 바로 이 제품입니다. 2019년 CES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모픽의 3D 케이스입니다. 이걸 사용하면 VR 기기 끼지 않고도 그냥 손쉽게 케이스만으로도 입체적인 3D 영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는지 보실까요? 요즘에 핸드폰으로 볼 수 있는 영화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보면 3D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오, 3D로 영화를 볼 수 있어. 얘를 눌러주면 핸드폰에서 3D로 재생을 시켜줍니다. 근데 별도의 장비가 있어야 돼요. 어떤 장비? 예, 이런 케이스가 있으면 됩니다. 이게 모픽의 스냅 3D라는 케이스인데요. 이 케이스를 지금 착용하고 있고요. 그냥 핸드폰에 그냥 케이스예요. 케이스로 사용할 수 있고, 내가 영화를 자주 보는데 입체적인 영화를 보고 싶어 하면 케이스를 분리를 해줍니다. 분리됐죠? 그리고 케이스를 이렇게 씌우고요. 이렇게 눌러보면 영화가 입체적으로 보여요. 보세요. 우와, 뭐가 입체적으로 보여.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안드로이드 앱에서 모픽을 검색을 해줍니다. 요거 아이폰도 되고요. 다 돼요. 예, 모픽을 실행시켜 줬더니 플레이 3D라는 게 나오죠. 요 앱을 설치해 줬고요. 그 다음 여기 설정이 있어요. 3D 설정. 그러면 일단 눈을 맞추래요. 케이스를 씌워주게 되면 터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가가지고 맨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터치 민감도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활성화 시켜줍니다. 꺼져 있으면 이렇게 활성화 시켜주면 됩니다. 다시 설정으로 간 다음에 이게 케이스를 씌워줘요. 그러면 터치가 잘 돼요. 눈으로 봤을 때 사선이 될 때까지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때 한 요 정도가 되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예시 눌러주고, 이 동그라미가 요 정도가 정확하네요. 네, 정확하게 여기 한쪽까지 A가 정확히 보여요. 저는 A 눌러주고, 예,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U 플러스에서 VR 컨텐츠 같은 게 많이 있는데 여기 보면 영화 볼만한 게 좀 많이 있어요. 3D 영화가 돼 있죠. 3D 영화 중에서 만약에 내가 맨인블랙 3를 보고 싶어, 영화를 좀 즐겨보고 싶은데 메뉴에 보면 3D라고 표시돼 있죠. 요거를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 우와, 이게 앞뒤 영상이 그냥 3D로 입체적으로 그냥 보여요. 와, 이거 케이스 하나만 씌웠을 뿐인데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너무 놀랐습니다. 와, 이거 정말 정말 체험해 보셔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엔돌슨 이벤트는 체험 이벤트죠. 직접 해보시고 체험해 보시라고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갤럭시S10 5G 모델하고 아이폰 X, XS, Max 뭐 이런 모델들을 지원을 하는 케이스를 제가 제품을 보내드리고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퀴즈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은 CES 2019년 혁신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무엇인지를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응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그분한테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시면 어떤 제품인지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화들은 3D 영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지금 U 플러스 컨텐츠를 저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U 플러스 컨텐츠 중에서 이용할 만한 3D 컨텐츠가 뭐 있는지 쭉 있다 보면 최신 영화들도 있고요. 예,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블 영화도 있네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보면 스타와 데이트도 있고요. 음악 방송. 예, 음악 방송도 누르면 3D로 볼 수 있어요. 예. 앞과 뒤가 약간 좀 이렇게 입체감 있게끔 보여져서 VR 기기를 쓰지 않고도 좀 더 확연하게 입체적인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돌려가면서도 볼 수 있네요. 우와, 괜찮은데 이거? 여기 보면 스타와의 데이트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하고 데이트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손나은을 눌러볼게요. VR을 끼지 않고도 오, 영상이 입체적으로 보여요.
뭐래?
우와. 예, VR을 굳이 쓸 필요가 없어요. 와, 너무 괜찮네.
준다고 했는데 오빠만 응원해준 거.
그러면 그냥 이런 영화들은 될까? 여기 보면 3D라고 돼 있어요. 우리 집에 귀신이 산다. 여기 3D로 돼 있어요. 연예인들 나오는 스타와 데이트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볼 수 있나? 3D로? 오, 이것도 입체적으로 나와. 3D로 보려면 VR 기기를 꼭 착용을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케이스를 앞에다가 씌우는 자체만으로 이런 거를 즐겨볼 수 있습니다. 지금 U 플러스에서 하는 3D 영상들은 모두 다 볼 수가 있다고 하니까 굳이 내가 VR 기기를 쓰고 밖에 나가서 보면 미친놈 소리 들으니까 이런 케이스를 착용하고 케이스로만 쓰지 않고 입체적인 영상으로도 볼 수 있게끔 써보는 게 좋죠. 케이스는 다시 반대로 끼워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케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케이스는 약간 좀 젤리 케이스처럼 되어 있는데 하드 타입이에요. 뒤쪽은 하드 타입이고요. 여기는 약간 좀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 말랑말랑하고 지금 제가 사용하는 모델 스마트폰은 갤럭시S10 5G 모델입니다. 이 모델에 지금 케이스를 이렇게 쓰다가 나 영화 볼 건데 입체적으로 한번 볼까 하면은 딱 반대로 씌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화면도 보호하면서도 케이스 등 역할뿐만 아니라 3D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그러면 한번 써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에 이제 응원 댓글하고 정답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